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라랄라.
안녕하세요, 클럽서울입니다.
클럽서울입니다. 클럽서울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탐방기. 네, 저희는 지금 성북구에 있는 소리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소리마을 역시 저층 주거지를 철거하지 않고 보존한 점에 있어서는 다른 마을들과 똑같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소리마을에는 다른 마을들과 또 어떤 다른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소리마을 센터는 휴먼타운 시범사업 중 하나로 대지 면적 75평, 연면적 150평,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 규모로 2013년 11월 주민 공동이용시설을 개관하였습니다.
공동체 운영위원회에서는 주민들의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운영을 위해서 소리마을 주민 공동체 시설을 자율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리마을 이애재 대표님을 한번 만나볼까요?
네, 대표님, 소리마을 주민 공동체에서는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나요?
저희 소리마을은 지하 1층에서 4층까지 해서 5개 층이 있거든요. 지하 1층은 다목적으로 쓰고 있는데 뭐 요가, 발리 댄스, 탁구 등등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해요.
음,
1층은 이제 어르신 카페로 하고 있고요. 또 이제 2층 여기는 이제 도서관으로 해서 이제 방과 후에 그 틈새 돌봄으로 해서 어린이들을 이제 와서 이제 책도 보고 다용도로 여기서 2층에서는 이제 아동을 위해서 쓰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3층은 이제 요새 우리 국수데이라고 해서 매주 수요일 날마다 120에서 150분 어르신들 국수 잡수시면서 이제 담소도 하시고 해서 국수 이제 봉사하고 있고, 3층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어르신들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우리
그리고 이제 4층은 이제 주민이 운영하는 이제 가족 공방을 하고 있고 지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네, 대표님, 저희가 나와 있는 이 길이 아마존이라는 길인데요.
네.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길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기 센터를 지으면서 아이들에 대한 안전 문제가 제일 큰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자 아마존입니다.
그래서
네.
또한 소리마을 공동체 운영에는 매주 수요일마다 국수데이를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하여 얻어진 수익금으로 장학사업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뿐만 아니라 2018년부터 신축, 증축하는 모든 건물에 소리마을이라는 예쁜 문패도 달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소리마을 공동체 정말 대단한데요.
지금까지 저희 클럽소울과 함께 둘러본 소리마을 어떠셨나요?
네, 이처럼 소리마을을 포함한 저층 주거 환경의 마을들이 한 마을이 여러 마을인 것처럼, 여러 마을이 한 마을인 것처럼 모두 열심히 마을살이를 하고 계시네요.
자, 그럼 성북구의 또 다른 저층 주거재생마을 삼덕마을로 함께 가볼까요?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라랄라.
이곳 삼덕마을은 2014년 주거환경관리사업을 통해 적극적으로 주민 공동체 활동이 재개되었습니다.
네, 마을 앞에 있는 삼덕단지 앞이라는 버스 정류장 이름을 따 부르는 것이 시작이 되어 입에부터 마을 이름으로 붙여졌고 그 후에 이름에 어울리는 의미를 부여했다고 하는데요.
삼덕마을은 효, 선, 청이라는 세 가지 덕이 있는 마을이라는 뜻인데요.
효,
다양한 세대가 서로 존중하는 마을, 이웃 간의 정을 나누고 선행을 행하는 마을, 전기를 절약하고 청정에너지를 생산하는 에너지 자립마을.
선, 청. 네, 이런 삼덕마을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런 삼덕마을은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낸 계획으로 개별 주택의 앞마당을 이웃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기프트 존으로 만들어 너른 마당이 있는 3층짜리 주민공동이용시설을 조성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삼덕마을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무님, 센터에서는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나요?
네, 저희는 복지관하고 같이 하는 초록 장학재단 그 소속으로 마을 어린이하고 그 중간 놀이터 역할을 하는 마을 배움터라고 해서 요리하고 만들기 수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저희 데크 쪽에는 성북 건강가정지원센터하고 다문화 가정을 위한 간장, 된장을 만들어서요. 지금 27마를 담가서 항아리 한 15개 정도를 담가놓고 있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 논술하고 영어 교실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월요일 날은 지금 체육시설로 이용하고 있는 곳에서 라인 댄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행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삼덕데이라든지 외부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삼덕마을은 에너지 농부 프로젝트를 통해 지속적인 에너지 생산으로 재생에너지 사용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너지 자립마을인 삼덕마을은 서울시에서는 보기 드물게 한 지역 안에 3kW의 태양광 발전을 설치한 주택이 무려 10가구가 넘는다고 하네요.
엄마들 거짓말. 그거 오미자 같은 그거예요? 건오미자 같은 거 넣어가지고 물에 콩하고 파스타 넣고 말아주면
총무님, 오늘 학생들이랑 어떤 수업을 하신 거예요?
천연세제 만들기 수업이었는데요. 냉장고 했던 거 이어서 오늘은 그 화장실하고 주방에서도 쓸 수 있는 건데요. 그 베이킹소다에다가 치약을 넣어서 그러니까 식초처럼 소독도 되고 냄새도 제거할 수 있는 천연세제를 만들어봤습니다.
한음이 오늘 천연세제 만들기 했잖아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또 하고 싶어요?
네.
이렇게 주민들이 함께하는 활동이 무르익으면서 주민들의 역량이 향상되었고 주민들이 직접 에너지 자립, 도시재생 탐방 해설을 운영하고 업사이클링, 어린이 공부방 강사로 활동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성북구의 삼덕마을과 소리마을 저희 클럽소울과 함께 탐방해 보았는데요. 주민 한 명 한 명의 힘이 모여 이렇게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드는 일, 너무너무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클럽소울과 함께한 우리 동네 탐방기!
탐방기!
서울시에는 또 어떤 살기 좋은 마을이 있을지 찾아가 볼까요?